자, 결승전의 티켓, 자, final round. 자, 과연 1대1 대결, 과연 결승의 티켓은 과연 어떤 분이 가지게 되실지. 자, 일단은 결승의 티켓, 자, 일단 시작을 합니다. 자, 과연 결승전의 티켓은 과연 어떤 분이 이기실지. 자, 과연 어떤 분이 결승전의 티켓을 과연 얻어내실지. 자, 첫수술 대 닭! Let's go! 자, 과연 이 결승전 상당히 진짜 단 한 판 승부에, 자, 둘 중 하나는 아쉽게도 탈락하고 그 중에서 한 명은 결승에 올라갑니다. 예, 먼저 죽이는 쪽이 결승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예, 먼저 죽이는 쪽이 결승전에 올라가죠. 자, 일단은 시작을 합니다. 자, 네, 스쿨전이죠. 네. 야, 스쿨전이에요. 자, 스쿨전. 자, 1대1 대결. 자, 닭님은 반대로 아파트로 가죠. 야, 서로 극과 극이에요. 네, 그쵸. 네. 닭님은 학교, 첫수술님은 반대로 아파트 쪽. 아, 이거 사운드 올렸죠? 자, 아파트 쪽 확인했고요. 자, 빨리 총 파밍이 좀 시급한 것 같습니다. 아, M4. 자, 과연. 아, 상당히 치열해요. 아니, 제가 원래 1.5포인트 들어야 되는데, 네, 이미 1위는 11포인트로. 자, 닭. 자, 초수술. 자, 닭. 자, 초수술. 자, 일단은 가고 있어요. 자, 닭. 자, 초수술. 자, 닭. 다음 주도 또 정의전이 있기 때문에, 예, 일단 이번 주 정의전 정의 한 명 뽑고, 예, 그럴 거기 때문에. 자, 초수술. 자, 닭. 자, 어차피 또 1위에게는 혜택이 너무 많습니다. 총 3가지 혜택, 이제 뭐, 이제 상품도 받아갈 수 있고, 또 정의도 얻고, 또 다음에 또 정의전 1라운드는 1등 한 사람이 정의 줄 거기 때문에. 자, 초수술. 자, 닭. 자, 초수술.
자, 닭. 자, 지금 현재 또 가고 있어요. 자, 그 앞에 초소술. 자, 닭. <laughs> 자, 초소술. 자, 카톡이 오늘일번님이, 예, 엄한 말을 하네. 닭. 자, 과연 어떤 분이 계실지. 자, 초소술. 자, 닭. 어, 보이죠? 이야, 이거. 어, 보여요. 또 과연, 오! 야, 딱 버스 뒤에 있어서 안 보이네요. 예. 야, 이거 좀 더 빨리 봤어야 했는데. 예. 자, 닭. 자, 초수술. 자, 그 앞에 1번 닭. 자, 초수술. 1등은 또 두 판 쉬어서 여유는 있죠. 자, 닭. 자, 초수술. 자, 일단 그 앞에 1번. 자, 초수술. 자, 닭. 자, 지금 자기장도 너무 안 좋아서 가다가 잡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초수술이. 예, 자기장이 워낙 또 안 좋아요. 아, 이렇게! 오오오! 이야. 오! 야! 야, 이러면서 촌제 결승전 티켓 당님 축하드립니다! 이야, 축하드려요. 네. 자, 이래서, 자, 결승전은 닭님과 월요일, 또 시온님이 또 가시게 되셨습니다. 자, 결승 축하합니다! 네, 저는 또 결승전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빠이.